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 워치만 니 제구 장 로마서 칠 장의 의미와 가치 두 번째. 사람의 마지막이 하나님의 시작이다. 우리는 이미 이 문제의 교리적인 면을 해결하였다. 이제 우리는 실제적인 방면을 보기로 하자. 적극적인 면은 다음 장에서 다시 말하기로 하고 먼저 소극적인 방면을 보기로 하자. 매일의 생활 안에서 율법으로부터 벗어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것은 바로 이후로 다시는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하지 않고 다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노력하지 않는다는 말이다. 당신은 놀라면서 이렇게 말할 것이다. 이게 무슨 가르침입니까? 얼마나 무서운 이단입니까? 율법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결코 이런 뜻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육체 안에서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할 때 즉시 내 자신을 율법 아래 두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라. 나는 율법을 어기게 되고 율법은 내게 사형을 선포할 것이다. 이 사형은 이미 집행되어졌고 이제 육체에 속한 나는 죽음으로써 이미 율법의 모든 요구로부터 벗어난 자가 되었다. 하나님의 율법은 여전히 존재하며 사실상 이제는 새로운 율법이 있게 된 것이다. 더욱이 옛날 율법보다 더 엄격한 율법이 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찬미하자. 이제 그 요구들을 이행하시고 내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시는 분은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율법의 요구들은 이미 만족되었다. 그분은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내가 온 것은 율법을 완전케 하려 함이로라 라고 하셨다. 그러므로 부활의 기초 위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할 수 있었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십삼 절. 여러분 안에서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율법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준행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 아니다. 이 말은 법도 하늘도 없다는 뜻이 아니다. 결코 그렇지 않다. 그 반대로 율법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다시는 우리 힘으로 하나님의 뜻을 준수하지 않겠다는 말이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 완전히 절망하고 심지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시도조차도 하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우리 안에서 그분의 부활 생명을 완전히 나타내실 주님을 신뢰하게 된다.
내 고향에서 본 일로 이 일을 설명하겠다. 중국에는 짐꾼 중 백이십 근의 소금을 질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심지어 이백오십 근도 질 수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백이십 근밖에 질 수 없는데 여기에 이백오십 근 되는 소금 한 가마가 있다고 하자. 그는 자신이 그것을 질 수 없다는 것을 안다. 만일 그가 총명하다면 나는 그것을 만지지 않겠다 라고 말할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본성 안에서는 시도해보자는 유혹이 있다. 그러므로 비록 그가 질 수 없다 하더라도 그는 한번 시도해보려고 한다. 어렸을 때 나는 자주 자신이 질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한번 시도해보려는 사람들을 보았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할 수 없이 포기하고 질 수 있는 사람에게 길을 비켜주었다. 우리가 그 일을 독점하게 되면 성령이 역사하실 기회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시도하는 것을 빨리 포기할수록 좋다. 만일 우리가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당신이 나를 위해 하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우리보다 더 강한 능력이 우리로 감당케 하는 것을 발견할 것이다. 천구백이십삼 년 나는 캐나다의 유명한 한 전도자를 만났다. 그날 나는 앞에서 내가 말한 말씀으로 설교를 하였다. 우리가 그의 집에 들어갔을 때 그는 이렇게 말했다. 오늘날 로마서 칠 장을 말하는 것을 듣기가 어려운데 오늘 다시 한번 들어보니 참 좋군요. 제가 이미 율법에서 벗어났다는 것을 보았던 날 저는 참으로 땅에 있으나 하늘에 있는 기분이었습니다. 구원받은 후 수년 동안 저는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렇게 힘을 쓸수록 더욱 실패하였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우주 가운데 가장 요구를 많이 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가장 작은 요구도 나 스스로는 이행할 수 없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어느 날 제가 로마서 칠 장을 읽는데 갑자기 저에게 빛이 임하였습니다. 주님이 저를 죄에서 해방하신 것 같이 율법에서도 해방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놀라 뛰면서 주여, 당신은 참으로 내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으십니까? 이것이 사실이라면 저는 당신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요구는 변한 적이 없다. 그러나 우리는 다시 그런 요구들에 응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 되었다. 하나님을 찬미하자. 보좌 위에서 그분은 입법자이시고 내 속에서 그분은 준법자이시다. 그분이 법을 세우시고 스스로 그것을 지키신다. 그분은 요구하시고 또한 친히 그 요구를 만족해 하신다. 나의 그 친구는 다시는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보았을 때 뛰며 큰 소리로 외쳤다. 이 사실을 본 사람은 누구나 그와 같이 외칠 것이다. 우리가 아직도 자기 힘으로 무엇을 하려고 하는 한 그분은 아무것도 하실 수 없으시다. 우리가 자기 힘으로 무엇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거듭 실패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지적해 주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실을 완전히 인정하기 전에는 우리의 실망과 낙심이 그치지 않을 것이다. 몸부림침으로 승리에 이르러 보려고 하는 한 형제가 있었다. 그는 나에게 제가 왜 이렇게 약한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했는데 나는 이렇게 답변하였다. 당신의 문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못할 정도로 약하지만 모든 일을 포기할 정도로 약하지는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아직 충분히 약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완전히 무력한 데까지 낮아져서 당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위하여 모든 것을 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주님께 주여, 저는 당신을 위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당신께서 내 안에 모든 일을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말할 정도로 약해져야 한다. 한 번은 중국에서 스무 명의 형제들과 함께 거했었다. 우리가 거하는 곳에는 충분한 목욕시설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 강가로 가서 목욕을 해야만 했다. 한 번은 한 형제의 다리에 경련이 일어났는데 나는 그가 얼마 안 되어서 곧 물속에 잠길 것 같았다. 그래서 나는 수영을 잘하는 형제에게 손짓하여 속히 그를 구출하라고 하였다. 그러나 나를 놀라게 한 것은 그 형제가 꼼짝도 않는다는 것이었다. 나는 급하여 어쩔 줄 몰라서 큰 소리로 당신은 그 형제가 곧 익사하게 될 것이 보이지 않습니까? 라고 말했다. 다른 형제들도 나와 같이 격동하여 큰 소리를 질렀다. 그러나 수영에 능한 그 형제는 여전히 움직이지 않았다. 그는 매우 침착했고 원래 서 있던 곳에 가만히 있었다.
마치 내키지 않는 일이라서 미루고 있는 것 같았다. 동시에 곧 익사할 것만 같은 그 불쌍한 형제의 목소리는 갈수록 미약해지고 그의 힘은 점점 쇠약해지는 것이었다. 나는 마음속으로 이 사람은 정말 잔인하다. 한 형제가 눈앞에서 익사하는 것을 보고도 구출하지 않다니 라고 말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물에 완전히 잠겼을 때 수영에 능한 그 형제는 빠른 속도로 그에게 가까이 가더니 두 사람 다 무사히 연안에 올라왔다. 나는 구출한 그 형제에게 기회를 잡아 내 의견을 이렇게 말했다. 나는 당신과 같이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을 본 적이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당신이 자신을 조금 덜 돌아보고 남을 좀 더 관심한다면 그를 이렇게까지 고생시키지 않고 구출할 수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수영에 능숙한 그 형제는 이 일에 대해 나보다 훨씬 더 잘 알고 있었다. 그는 말하기를 만일 내가 조금 일찍 그에게 갔다면 그는 나를 붙잡아 놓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두 사람은 다 강 속에 잠기게 됩니다. 물에 빠진 사람은 온몸에 힘이 빠져서 자기를 스스로 구할 힘이 완전히 없어지기 전에는 구출할 수 없습니다. 라고 했다. 이제 당신은 깨달았는가? 우리가 포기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시작하신다. 그분은 항상 우리의 힘이 막바지에 이르러 다시는 스스로 무엇을 하려고 하지 않을 때 비로소 역사하신다. 하나님은 옛 창조에 속한 모든 것을 이미 정죄하셨고 이것을 십자가에 내어주셨기 때문에 육체는 무익하다. 만일 우리가 육체 안에서 무엇을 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거절하는 사람이 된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미 죽었다는 것을 선포하셨다. 만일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의 선포를 믿는다면 우리는 마땅히 행동으로 하나님의 판결을 증명해 보여야 한다. 그 행동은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다. 우리가 힘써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서 달리 취할 것이 없다는 십자가의 선포를 부인해버리는 것이다. 우리가 계속 노력하는 이유는 한편으로 하나님의 요구를 오해하고 또 한편으로는 공급의 근원을 오해하였기 때문이다. 율법을 볼 때마다 우리는 그분의 요구를 만족시켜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비록 율법 자체는 옳을지라도 틀린 사람에게 적용할 때 모든 것이 잘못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로마서 칠 장의 그 곤고한 사람은 자신이 하나님의 율법의 요구를 만족해 하려고 하였다. 그의 문제는 바로 이 점에 있다. 이 장에서 거듭 사용된 나라는 단어는 우리에게 우리가 실패한 실마리를 보여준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칠 장 십구 절. 이 사람 속에 한 가지 기본적으로 잘못된 관념이 있다. 그는 하나님께서 율법을 지키도록 요구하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키려고 노력했던 것이다. 사실상 하나님은 그에게 이렇게 율법을 지키라고 요구하지 않으셨다. 비록 그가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려고 노력하지만 그가 행한 것들은 하나님의 뜻과는 상반된 것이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로마서 육 장은 죄의 몸을 다루고 칠 장은 사망의 몸을 다룬다. 육 장에서 우리 앞에 놓여진 것은 죄의 문제이고 칠 장의 문제는 사망이다. 그러면 죄의 몸과 사망의 몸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 죄에 관하여 나에게는 죄의 몸이 있고 하나님의 율법에 대하여 나에게 사망의 몸이 있다. 죄와 관련된 활동은 나의 몸을 죄의 몸이 되게 하고 하나님의 뜻에 관하여 실패한 것은 나의 몸을 사망의 몸이 되게 한다. 사악한 것들에 관하여 나의 성품은 세상에 속하고 사탄에 속한다. 이 면에서 나는 완전히 적극적이다. 그러나 성결과 하늘에 속한 일에 대하여 나는 완전히 소극적이다. 당신은 당신의 생명 안에서 이 진리를 발견하였는가? 만일 당신이 로마서 육 장과 칠 장에서만 이 사실을 발견했다면 별로 유익이 되지 못할 것이다. 당신은 자신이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는 죽어있는 몸을 끌고 다닌다는 것을 발견했는가? 세상에 속한 것들에 대해 말할 때 당신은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다. 그러나 주님을 위하여 말해야 할 때 당신은 한마디도 말해내지 못할 것이다. 기도하려고 할 때 당신은 졸릴 것이다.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하려고 할 때 당신은 몸이 좋지 않다고 느낄 것이다. 당신은 하나님의 뜻과 관계된 것 외의 것은 다 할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의 몸 안에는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지 않은 것이 있다.
사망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것을 설명하는데 아주 적절한 고린도전서의 한 말씀이 있다. 곧 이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십 절. 죽음은 극도로 약해지는 것이다. 약함에서 질병으로, 마지막에는 사망으로 발전한다. 그러므로 사망은 극도의 약함이다. 즉, 더 이상 약할 수 없을 정도로 약한 단계에 이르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 우리가 사망의 몸을 갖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약하고 극도로 약하여 구제불능의 정도로 약하다는 뜻이다. 바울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고 외쳤다. 만일 누가 바울처럼 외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이것은 하나님이 들으시기에 가장 듣기 좋은 소리이다. 이것은 사람의 외침 중 가장 신령하고 성경적인 소리이다. 사람이 자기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어떤 뜻을 세울 결심조차도 포기할 때 비로소 이렇게 외친다. 이러한 경지에 이르기 전에는 매번 실패할 때마다 그는 새로운 결심을 하고 배나 더 의지의 힘을 사용하게 된다. 그러나 결국 그는 자신의 결심이 무익하다는 것을 발견하고 절망 중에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외치게 된다. 그는 갑자기 잠에서 깨어 자신이 불타고 있는 집 안에 있는 것을 발견한 것처럼 구조를 요청하며 외치게 된다. 이는 그가 이미 절망의 지경에 이르렀기 때문이다. 당신은 자신에 대해 이미 절망하였는가? 혹 당신은 성경을 많이 읽고 기도를 많이 함으로써 더 나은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라고 있는가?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것은 틀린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성경 읽기와 기도를 소홀히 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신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성경 읽기와 기도를 우리의 승리의 비결로 삼는다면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우리의 도움은 그분 안에 있는 것이다. 그분만이 우리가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목적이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신뢰할 수밖에 없다. 다행히도 그 곤고한 사람은 그의 곤경을 호소했을 뿐 아니라 또한 좋은 질문을 하였다. 즉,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다. 누가? 전에 그는 무언가를 찾고 있었다.
그러나 이제 그의 소망은 그를 건져내실 한 분에게 있다. 전에 그는 자기 안에서 문제의 해답을 찾았지만 이제 그는 자신 밖에서 한 분 구주를 찾았다. 그는 더 이상 자기의 힘을 쓰지 않으며 이제 그의 모든 희망을 다 그분에게 둔다. 우리는 어떻게 죄사함을 받았는가? 성경 읽기, 기도, 구제 등으로인가? 아니다. 십자가를 앙망하고 주 예수님이 이루신 것들을 믿음으로 받았다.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받은 것도 이 원칙에 근거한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도 여전히 이 원칙을 벗어나지 않는다. 우리가 십자가 위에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죄사함을 얻게 되고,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앙망할 때 우리는 죄로부터 해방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게 된다. 그분이 이루신 것들을 의지할 때 우리는 첫 번째 것을 얻게 되고, 이제 우리 안에서의 그분의 역사하심을 의지할 때 두 번째 것을 얻게 된다. 이 두 가지에 있어서 그분은 우리에게 만유가 되시기 때문에 그분만이 우리가 유일하게 의지할 뿐이다. 바울이 로마서를 쓸 당시 살인자는 매우 특별하고 무시무시한 방법으로 형벌을 받았다. 그 방법은 바로 죽은 사람의 시체와 죄수의 몸을 손은 손과 발은 발과 함께 묶어놓는 것이었다. 이렇게 살인한 그 사람이 죽을 때까지 죽은 사람을 살아있는 사람의 몸에 묶어놓는다. 죄수는 자기의 원대로 아무데나 갈 수 있지만 그가 어디로 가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끌고 다녀야 했다. 이것보다 더 무서운 형벌이 있겠는가? 바울은 바로 이런 형벌을 예증으로 삼았다. 그는 죽은 시체에 묶인 사람같이 자유함이 없었다. 그가 어디로 가든지 그는 이 무서운 짐의 속박을 받았다. 결국 그는 참지 못하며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건져내랴 고 외쳤다. 그런 다음 그는 갑자기 깨어나서 절망 가운데서의 부르짖음이 찬송의 시가로 변해버렸다. 그는 이미 문제의 해답을 찾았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로마서 칠 장 이십오 절. 우리는 의롭게 된 것이 우리 힘으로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주 예수로 말미암은 것임을 안다. 그러나 우리는 거룩게 되는 데에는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우리는 완전히 주님을 의지하여야만 사하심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안다. 그러나 죄로부터 해방되려면 우리 자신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믿고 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성과가 없을까 봐 두려워한다.
구원받은 후 우리의 무언가를 하려는 낡은 습관이 우리 스스로 뭔가를 해야 한다고 주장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전의 노력을 하기 시작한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이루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이라고 신선하게 말씀하신다. 십자가 위에서 그분은 이미 우리의 죄사함을 위하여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 또한 그분은 우리 안에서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받도록 모든 것을 이루실 것이다. 이 두 가지 일 모두 그분이 역사하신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죄로부터 해방받는 사람의 첫 마디는 매우 귀하다. 그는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라고 했다. 만일 누가 당신에게 물 한 컵을 준다면 당신은 다른 사람에게가 아니라 당신에게 물을 준 사람에게 감사할 것이다. 바울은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라고 말하였는가? 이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이루셨기 때문이다. 만일 바울 스스로 해방받았다면 아마 바울에게 감사하리로다 라고 말했을 것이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이 곤고한 사람으로서 오직 하나님만이 그의 필요를 만족해 하실 수 있음을 보았다. 그러므로 그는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라고 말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든 영광을 얻으셔야 하기 때문에 그분은 모든 역사를 이루셔야 한다. 만약 우리도 무언가를 했다면 약간의 영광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영광이 다 그분에게 돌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분은 시종 모든 것을 이루신다. 만일 우리가 여기에 머문다면 이 장에서 우리가 말한 것이 다 소극적이고 실제적이지 않은 것 같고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앉아있기만 하고 일이 발생하기만을 기다리는 것이라고 생각될지 모른다. 물론 사실은 전혀 이렇지 않다. 참으로 이 말씀 안에 사는 사람들은 누구나 이것이 그리스도께 대한 가장 적극적이고 살아있는 믿음임을 안다. 또 그들은 완전히 새로운 생명의 원칙 아래 사는데 이 원칙은 바로 생명의 영의 법이다. 다음 장에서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새 생명의 원칙의 효능을 볼 것이다. 아멘.